범죄 경력 자료는 조회는 할 수 있습니다만 그 용도가 엄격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가령 내가 공무원으로 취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주요 직책으로 간다라고 할 때 이 범죄 경력 자료에 대한 조회가 진행이 되고요. 국가적으로 중요한 보안시설에 취직을 한다라고 할 때도 국가정보원에서 범죄 경력 자료를 조회할 수 있는 근거 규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 법인에서 후견인 지정 신청을 하는 사건도 있는데요. 그러면 서울가정법원에서 후견인 후보자에 대해서 범죄 경력 자료를 조회하기도 합니다. 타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후견인이기 때문에 범죄 경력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이 형이 이제 집행이 되거나 면제가 되거나 했을 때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나면 그 형은 실효된다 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3년 이하의 징역은 5년 기간이 필요하고요. 음주운전을 해서 벌금을 받았다라고 하면 벌금형 선고된 때부터 2년 동안 형이 유효하게 살아있다가 실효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사경력 자료는 범죄 경력 자료와는 달라가지고요. 어쨌든 남게 됩니다. 내가 벌금형이든 뭐 아니면 징역형이든 유죄 판결을 받은 게 있다라고 하면 계속 남게 되고요. 그 중에 이제 수사를 받긴 받았는데 불기소 처분을 받았다, 아니면 무죄 판결을 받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시 수사경력 자료로서는 삭제해 주긴 합니다. 관련하여 문의사항 있으신 경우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